주일날 말씀 전하기에 앞서서 오늘 본문 말씀 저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고 또 이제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또 감사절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늘 일평생 평생 감사, 범사의 감사함을 또 오늘 새벽의 말씀을 통해 또 그러한 감사로 영광 돌려드리는 저 여러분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아, 지난 주일날 그 사부 예배 끝나고요, 이천이십 년도를 그냥 이렇게 마감하기 뭐해서 얼마 전에 팔적 백아단장님들과 이제 저녁 모임을 가졌었어요. 그래서 아, 이 상황이 이러이러하니 모이는 게 힘들겠습니다. 일리가 있어요. 또 상황이 이러이러하니 그래도 한번 모입시다. 결론은 그럼 일, 이, 일, 이 지역부터 모여보세요. 그 보고 저희가 해볼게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일, 이 지역이 지난주에 모였어요. 많이들 참여하진 않으셨지만 그래도 오셔서 예배드리는데 제가 너무 어, 감사하고 기뻤던 나머지 성도님들한테 모여서 예배드리는 게 예전 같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런 실수를 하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그 저도 좋아하고 다 잘하는 찬양 가사잖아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그렇죠. 근데 제가 그걸 순서를 순간적으로 바꿨어요. 바다를 먹물 삼고 하니까 뭔가 바뀐 것 같아서 순간적으로 기도하다가 하늘을 하늘을 하니까 권사님 두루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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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걸 제가 얘기하면 손해인 것 같은데 아무튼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나 가, 이렇게 감사하고 감격스러우니까 그 말도 이렇게 바꿔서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늘이 이게 먹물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바다를 먹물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바다를 먹물 삼고 하니까 하늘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이 먹물인가 하늘이 하늘 두루마리 두루마리 두루마리. <laughs> 자, 그렇게 항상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 어떤 말씀 전할까 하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아, 그래서 이 다니엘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다니엘의 감사기도. 아, 감사의 기도를 통해 또 감사의 삶을 통해 감사가 넘쳐나게 소망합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서로 감사합니다. 또 어떤 성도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래서 제가 그럼 감사 주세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대봉 한 박스가 생겼습니다. 감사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옆에 앞뒤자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고 어, 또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으니 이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저도 부족한 게 많지만 또 대언할 수 있도록 이 단에 서서 말씀을 증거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이 새벽에 오셔서 이렇게 예배의 말씀을 또 이렇게 같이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이 새벽에 깨셔서 있는 각 처소에서 유튜브로 또 예배 드릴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늘 감사함을 잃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의 주인공은 그렇습니다. 서두가 길었네요. 이 다니엘의 감사는요, 평안할 때 드렸던 감사가 아니에요. 어, 누구나 기쁠 때 좋을 때 감사하는 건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삶에 내가 감사하면 또 믿음으로 살면 내 목숨이 위기, 내 목숨이 어, 위태로운 절대절명의 위기 가운데도 감사의 고백을 드렸으니 얼마나 대단한 감사입니까? 이것이 아마 오늘 우리의 감사가 되길 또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다니엘은 그렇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어떻습니까? 포로로 끌려갔어요. 어린 나이에.
가족과 생이별을 합니다. 낯선 땅, 이국 땅에 갑니다. 그런 어려움 가운데 그 환난의 청소년기를 보냅니다. 나라도 없어요. 아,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어요. 그가 뭐 유학을 떠난 것도 아니에요. 어린 나이 유학 간 것도 아니고 이민을 간 것도 아닙니다. 포로가 되어서 온갖 서름과 어려움을, 고난을 다 경험하고 경험하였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 다니엘의 삶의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큼은 잃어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 삶의 어떤 어려움과 문제가 누가 보더라도 삶에 정말 처절한 자리, 그래도 이 다니엘처럼 믿음을 붙잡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니엘의 인생을 보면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이 많은데, 바로 그 삶의 가운데도 그가 감사하는 습관을 통해서, 감사의 기도를 통해서 그의 삶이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세 가지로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당연한 것을 은혜로 여기는 감사. 다니엘의 감사는요, 먼저 첫 번째로 당연한 것인데 이것조차도 은혜로 여겼다라는 거죠. 뭐 그의 지금 삶의 현재의 모습이 당연한 것 때문에 감사할 상황은 아니잖아요. 나라도 잃었어요. 포로로 끌려갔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가만히 계실 수 있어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도 다니엘은 감사를 드렸고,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이제 어, 결국 이 말씀을 좀 앞, 어, 앞서가면 어, 거슬러 올라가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의 꿈 해몽 이야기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왕이 꿈을 꾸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꿈이 기억나지 않고 마음속에 그 꿈 때문에 번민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왕은 술객, 뭐 점성가, 지식계층의 관료, 박수라고도 하죠. 자, 이런 사람들을 불러서 엄명을 내리게 됩니다. 다니엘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갈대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않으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아, 무서운 엄, 엄명을 내리게 됩니다. 이처럼 박수들과 술객, 점쟁이들이 모두가 왕이 꾼 꿈이 무엇인지를 해몽을 하게 됩니다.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못하게 죽게 될 위기에 처했을 때 드디어 짜자잔 누가 나타납니까? 아, 잘하시네요. 다니엘이 나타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라는 거죠. 다니엘이 어린 시절 그 뜻을 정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기뻐하셨고 은총받을 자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다니엘서 일 장 앞에 가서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이처럼 그가 하나님께 왕의 꿈을 해몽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을 때 하나님은요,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뿐만 아니라 세상을 이길 그 능력도 허락하셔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꿈을 해몽한 후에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의 찬송을 올리게 됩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찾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앞으로 좀 가셔서 다니엘서 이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자, 이처럼 어, 이러한 일련의 모습을 통해 또 감사함의 고백을 잊지 않았던 다니엘. 다니엘의 삶에서 배우는 그 감사의 삶은요, 어찌 보면 내가 지혜가 있고 내가 능력이 돼서 아 그래, 아 내가 이 정도는 됐지, 난 정말 내 스스로 대견스러워, 뭐 당연한 나의 어떤 그것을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것을 오히려 은혜로 은혜로 여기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감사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내 삶에 당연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지 말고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받을 수 있는 그 감사가 진정한 감사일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따라합니다. 평범한 일상도 감사하자. 그죠? 평범 같은 얘기죠. 뭐 당연한 것을 은혜로 여기는 감사나 또 지금 말씀한 고백한 평범한 내 삶의 일상도 감사. 어찌 보면 이것도 감사의 습관이 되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예전에 또 이렇게 설교 시간에 가끔 말씀을 드렸던 걸로 압니다. 저도 아침에 눈을 뜨면 내 입술이 뭘 가장 먼저 고백을 할까? 아, 뭐 탄식의 소리, 짜증, 아 오늘 또 어떡하지? 아 주여. 이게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를 무의식적으로 고백하면 느낌이겠지만 여전히 내 삶에 아직 오늘 내가 해결해야 될 일들, 또 아직 해결하지 못한 일들, 또 앞으로 일어나지 않을 거다 염려의 어떤 그런 것들이 싹 사라지고요. 그냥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제가 권면했죠. 아침에 눈을 먼저 뜨시면 각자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그죠? 내 입술을 먼저 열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작하면 하, 그렇게 시작한 날과 안 한 날과 다르더라고요. 이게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요. 뭘 한 것과 안 한 것. 예. 이렇게 시작한 날과 안 한 날은 다르다라는 것이죠. 자, 다니엘은 어린 시절을 고난을 통과하면서 일찍 어찌 보면 철이 들었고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해야 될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진정한 감사는 어찌 보면 고난을, 역경을 통과한 그런 자들의 감사일 것입니다. 고난 당한 만큼 감사의 깊이도 깊어지는 줄로 압니다. 이처럼 다니엘은 큰 일만이 아니라 어찌 보면 평범한 일상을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로 받아들인 겁니다. 감사에 민감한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입니까? 감사에 민감하시기 바랍니다. 민감한 것이 무엇입니까? 평범한 일상도 감사한 거예요. 그냥 작은 것 하나도 감사한 겁니다. 내가 지금 숨을 쉬는 것도 감사, 이곳에 나와서 마스크 쓰고 예배드리는 것도 감사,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 보고 전하는 저도 감사. 초창기 때는 어땠습니까? 아, 벌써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입니다. 비대면 예배를 시작할 때 담임 목사님과 우리 교역자들만 앉아서 예배드리는데 너무 이상했어요. 너무 이상한 거예요. 세상에 도대체 하나님 이게 어찌 이런 일이. 지금 마스크는 이제 앞으로 치료제나 백신이 개발돼도 계속 아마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어떤 바이러스가 생길지 모르지만 방독면을 좀 사놓으려고요.
방독면도 떨어지면 안 되는데 <laughs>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마스크 쓰고 오셨지만 또 이곳에서 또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밥 먹는 것도 감사하고요. 이것도 소화도 잘 돼야 감사하고요. 화장실 가서 잘 보는 것도 감사한 거고요. 내가 삶에 가는 거, 삶 속에서 직장 생활하는 거, 교회 가는 거, 또 우리 학생들은 학교 가는 거, 또 우리가 삶의 어떤 이 모든 것들이 그저 일상적이지만 감사의 조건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작은 일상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작은 일상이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을 때 그것은 우리의 감사의 삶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감사의 습관을 기르시길 또 소망합니다. 아, 대다수의 사람들은 작은 일상에 감사할 것이라는 사실을 자주 잊어버릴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감사는 누구의 것이 아니라 깨어있는 사람, 깨달은 사람, 깨닫는 만큼 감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깨닫고 나면요, 감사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감사한 것 같아요. 심지어 어렵지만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도 보면 그 고난도 감사하더라고요. 역경도 실패도 아픔도 이 어려움과 이 역경 하나님 이길 줄로 믿습니다. 이 역경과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했을 때 그들이 그 가운데 어렵지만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이래잖아요. 범사에 감사. 이는 그리스도 예수를 향하신 너희를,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냥 하나님의 뜻이래요. 어렵지만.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는 그 순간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제가 추수감사절기를 맞이해서 더 감사드려야 되지만 일평생 감사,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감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침에도 감사, 점심에도 감사, 저녁에도 감사, 늘 감사, 감사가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제가 그때는 이 생각이 날이 이렇게 쌀쌀해지면 자꾸 이 생각이 나요. 가끔 말씀드립니다만 어, 이천 년도에 이제 시골 추풍령 가서 목회를 할 때 서울에 살다가 이제 시골에 갔잖아요. 오랜만에 어려서 때우던 그 하던 연탄 보일러를 막 처음에는 연탄도 잘 꺼트려 먹었죠. 근데 나중에는 거의 도사가 됐습니다. 그때는 뭐 어차피 전도사였으니까 그 <laughs> 연탄불을 잘 이렇게 관리하면 구멍만 잘 맞추면요, 아침에 이제 멀리 지방 다른데 이제 모임을 가거나 저녁에 해 떨어져 들어오면 그것이 살아 있어요. 구멍 조절만 잘하면. 처음엔 막 꺼트려 먹었죠. 그거 잘하면. 그러면서 이제 여차저차해서 사 년이 지난 후에 이제 부목 목사 안수를 받고 안산에 이제 부목사로 왔는데 딱 오니까 먼저 달라진 건 그거예요. 도시가스라는 게 있는 거예요. 와, 보통만 누르니까 막 그냥 막 뜨거운 물이 나오고요. 보일러가 막 빵빵하게 돌아가고 막 밤새 눌렀다 껐다 눌렀다 껐다 했던 게 그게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 년 동안 사람이 간사하잖아요. 사 년 동안 늘 가서 구멍 맞추고 연탄불 갈다가 이제 연탄 갈 일도 없는 거예요.
집에서 보일러만 딱 누르면 그냥 보일러가 작동을 하고 막 뜨거운 물이 나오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거 아십니까? 린나이 그 순, 아, 제품을 얘기하면 안 되나요? 순간 보일러, 그 부엌에 가면 싱크대 위에 순간 보일러가 가스 밖에 엘피지 가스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뜨거운 물을 탁 틀면 탁탁탁탁탁 하면서 뜨거운 물이 나오면 거기서 물을 받아서 머리를 감고 했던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다가 <laughs> 보일러 하나만 누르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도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지금 샬롬하우스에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보일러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오늘 내가 값진 하루를 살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또 오늘 내가 값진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오늘 그러한 하루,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따라합니다. 오늘 본론의 말씀, 결론이고 본론이자 결론입니다. 따라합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감사드리자. 위기의 순간에 감사할 수 있는 거, 이게 진정한 감사한 거죠. 좋을 때 기쁠 때 감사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데 감사할 수도 없는데 너무나 고통스러운데 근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기의 순간에서 내가 감사하면 죽는데 그래도 나는 하나님께 감사드릴 겁니다. 그게 바로 다니엘의 감사 기도였다는 겁니다. 다니엘은요, 왕의 꿈을 해석한 일로 왕의 총애를 받게 됩니다. 승승장구합니다. 훗날 총리의 자리까지 오르죠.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던 중에 바벨론 시대가 지나고 이제 페르시아 시대로 정권이 바뀌어서 다리오 왕이 등극합니다. 그는 인생에서 최대의 위기와 그 위기 속에 성공이 같이 나타나요. 그 난세의 영웅이 난다 그러나요? 그 말처럼 쉽진 않지만 그 위기가 오히려 그의 삶의 전환점을 이루어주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보면 다리오 왕은 고관 백이십 명을 세우고 그 위에 총리 셋을 두게 됩니다. 그리고 전국을 다스리게 합니다. 삼 절에서 보면 왕은 지혜롭고 민첩한 다니엘을 총리 가운데도 가장 총애하는 선임 총리로 다니엘을 임명합니다. 그러자 나머지 총리 둘과 고관들이 이를 시기합니다. 질투합니다. 그를 내쫓으려고 갖은 음모를 꾸미게 되죠. 자, 그것은 다니엘의 어떤 윤리적인 면, 경제적인 면에서 이제 허물을 발견하고자 은밀히 내사를 벌입니다. 자신의 직위를 이용해 부정한 방법으로 재산을 축적하지는 않았는지 샅샅이 뒷조사를 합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 없다는데 그는 아무리 털어도 털어도 이 다니엘은 먼지가 나오지 않았어요. 오히려 털면 털수록 그의 깨끗하고 정직한 이미지가 부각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 시작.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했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이러한 위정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러한 대통령, 이러한 국회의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즘 보면 티비에서 보면 막 이렇게 정치자들 뭐 이렇게 막 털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저 사람 흠집, 물론 잘못한 것들도 있죠. 근데 정말 다니엘처럼 이런 자가 우리 대한민국에 많아서 이러한 자들이 위정자로 하나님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그 기도는 저와 여러분의 몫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다니엘 같은 사람들을 원하신다는 거죠. 오늘 우리 숭의교회가 또 우리 성도님들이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주시길, 또 그러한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가 그렇게 튼실히 세워주시길 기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들은 청렴 결백했던 이 다니엘, 흠잡을 데가 없자 다른 각도에서 그를 올무에 빠뜨릴 계획을 또 합니다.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칠 절 시작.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자, 이 계약이 어떤 계략이 바로 이거예요. 그들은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 알았다라는 거죠. 평소에 하루도 쉬지 않고 날마다 세 번씩 저녁, 아침, 정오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 성을 향해 기도하던 다니엘의 습관을 알고 있었던 그들이 이제 다니엘이 신앙, 그 기도를 포기하지 않으면 어디에 사자굴 속에 던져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이제 그들이 법령을 공포하게 만든 거죠. 삼십 일입니다. 삼십 일 동안 창문을 닫고 몰래 숨어서 기도하거나 아니면 삼십 일 동안만 잠시 기도를 멈추면 그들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갈 수 있었을 텐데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 삼십 일 동안 보세요. 안 그러면 내가 사자굴 속에 들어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삼십 일만 하나님 상황이 이러이러하니 삼십 일만 기다려주세요. 아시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면 무슨 소리야? 난 그래도 하나님 삼십 일 동안 그냥 기도합니다. 그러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지금 이러한 문제가 있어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삶에 또 말씀에 순종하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 상황이 이러니 좀만 기다려주시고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요것만 지나고 나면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인지라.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근데 다니엘은 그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 오늘 본문 말씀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자, 죽음이 엄습해 오는 것을 알면서도 왕의 도장이 그 조서에 찍힌 것을 알았다라고 했죠. 알고도 똑같이 창문을 열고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어떻게 했다고요? 감사. 이게 감사할 상황입니까 지금이?
하나님, 왜 이런 일을 통해 내가 이런 고난을 또 겪게 하십니까? 이걸 좀 막아주십시오라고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어요. 근데 다니엘은 그런 가운데도 감사했다는, 이것이 진정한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면 그 감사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감사함의 고백이 있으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어떤 그 믿음 안에서 그 얘기 아시죠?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자, 다니엘은 기도하면 죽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감사하면 죽는 것도 알았습니다. 지금 기도하면 사자의 밥이 되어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 죽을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그의 기도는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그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그의 감사의 기도는 끝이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위해 목숨까지 내놓고 감사하는 이 다니엘의 감사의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평소에 감사하지 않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절박한 상황, 위험에 맞는다면 과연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내게 이런 일을 하나님 허락하십니까? 너무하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근데요, 그런 상황, 다니엘은 그 상황에서 불평을 선택하기보다 감사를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평을 선택하기 전에 어렵더라도 감사를 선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여기까지 내 인생 이끌어 주신 거 책임져 주셨는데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저 그래, 이제 지금 죽어도 하나님 여한이 없습니다. 앞으로 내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겠습니다. 이것이 다니엘의 감사 기도였어요. 감사함이 있으면 우리의 삶의 절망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얼마 전에, 몇 주 전에 서울에 볼 일이 있어서 지하철을 타고 이제 당산철교를 거, 건너고 있는데 그 건너편 한강다리에서 위에 앰뷸런스 차가 있고 밑에 해양경찰 순시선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게 뭐겠습니까? 우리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대한민국 자살률이 일위지 않습니까? 물론 삶에 말할 수 없는 아픔, 누군가가 그러한 극단의 서, 선택을 했겠지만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오늘 우리가 감사하면 그 어려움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약인 줄로 믿습니다. 삶의 그 어, 무엇을 선택하느냐. 이 다니엘도 이 극한 상황에서 기도하면 죽는 것을 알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제가 감사함, 그 죽음을 맞이하더라도 감사함의 기도를 끊이지 않았던 그것을 선택했던 것처럼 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 믿음을 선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 다니엘은 왕의 법령을 어긴 일로 사자굴 속에 던져지게 됩니다. 모두가 이제 다니엘의 사자밥이 되었다고 생각한 그 순간 하나님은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아는 것처럼 사자의 입을 막으셨어요.
그리고 살려주셨어요. 할렐루야. 오히려 다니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던 그들이 반대로 사자의 밥이 되는 이런 극적인 기적을 일으킨 겁니다. 그렇습니다. 기적은요, 문제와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 내 삶에 문제가 있습니까? 믿음 안에 있으면 기적은 일어납니다. 홍해 바다 같은 문제, 그 기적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그 기적은 문제가 있을 때, 기적은 문제와 함께 시작됩니다. 오늘 내 삶의 문제 믿음으로 나아갈 때 다니엘처럼 그 기적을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니엘의 삶을 통해서 깨닫는 그 은혜는 작은 감사의 습관입니다. 감사로 사는 다니엘, 당연한 것도 은혜로 여기는 감사, 평범한 일상도 감사, 무엇보다 위기의 순간에 드렸던 감사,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감사를 드렸던 다니엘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러한 감사기도를 통해서 내게 어떤 일이 와도, 내가 무슨 일을 만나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때 다니엘처럼 기적을 경험하는 은혜를 주신다는 이 사실, 이것을 굳게 믿으시고 오늘도 그 믿음의 말씀을 통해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